Stopping at Fukushima, Nishikujo.
네, 오늘 오사카 둘째 날입니다. 날씨가 아주 화창하고 좋네요. 지금은 아홉 시 반 정도 된 것 같고요. 저희는 오늘 지하철을 타고 여기저기 둘러보려고 합니다. 아, 오사카성 가가지고 들어가진 않을 거고요. 벚꽃이 있는지 한번 확인할 거예요. 꼭 고베를 가서 호빵맨 빵을 먹을 겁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그 우메다 지역? 우메다 지역을 가서 우메다 지역에 어, 언니가 가고 싶어하는 키디랜드인가?
네, 키디랜드.
어.
옷반지 사러 갈 거야, 옷반지.
그 뭐 캐릭터를 사러 간다고 해가지고 거기 갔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도톤보리를 갈 거예요. 이걸로 가보겠습니다. 신아이마미야에서 출발을 해서 여기 오사카 조코엔 이쪽으로 갑니다. 자, 구글에서는 어, 일단 방향은 이쪽 맞는 것 같다. 근데 한 이십 분 걸어가야 된다는데? 꽃이 좀 안 떨어졌어야 될 텐데, 맞지? 저기서는 어떻게 사진을 찍는 거지?
어, 가까이 보이 이거네.
오! 아, 여기네.
이거네.
네?
저 멀리서가 아니고, 여기는.
<laughs> 점점 거대해진다. 이야, 멋있다잉. 딱 이게 메인이기 때문에 충분. 이 정도 비면 충분. 뭐 대충 볼 건 다 본 것 같아서 고베로 갈 겁니다. 솔직히 그 호빵맨 빵 하나만 사러 가기에는 시간 낭비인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그거는 제가 먹고 싶어요. <laughs> 출발! 음. 이건 되게 말랑한 떡에 옛날에 어릴 때 학교 앞에서 파던 그 물엿 생각나? 딱 물엿 그거다. 좀 다네. 어, 저희가 고베로 가려면 오사카 루프라인을 타고 지금 오사카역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환승을 해야 되는 걸로 압니다. JR 도카이도 산요 본선 요거를 타면 한 시간 만에 갈 수 있다고 하는데 플랫폼 오 번이라고 하거든요. 일단 여기 지금 내린 거고 한번 찾아서 가볼게요. 여기 플랫폼 오 번이 고베 가는 열차가 온다고 합니다. 맞네. JR 고베 라인 이렇게 돼 있네. 여기 고베역에 내려서 호빵맨 빵 있는 데까지는 걸어서 한 십 분이라고 하네요. 호빵맨. 예.
그러게.
계속 멀다 그런 거 다
어, 이렇게 오사카에서 바다를 보네. 저 위엔 박물관이고 여기 지하 쇼핑몰로 가서 빵으로 배만 채우면 될 듯. 예쁜데. 어.
어, 어.
사천삼백오십삼 엔.
Come back here. 아, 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여기가 베이커리구나. 호빵맨 빵 공장.
귀여워.
이렇게 하나하나 맛이 다 달라. 손가락 세균맨. 세균맨이 이렇게 하나 먹을 거를 뽑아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우와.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서 저렇게 막 색깔로 나나
어, 그런가 보다.
タッチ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gasps> 어,
失礼いたしました。こちらが用意してあります。お気をつけてお持ちください。
땡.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희도 주문한 가방을 찾으러 가는데요. 잘 만들어졌을라나? 감사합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어, 귀엽다.
아, 귀여워.
언니야, 고맙다.
야, 내가 다 마음에 든다.
어, 그래.
저거 봐라. 내가 갖고 싶다, 내가.
<laughs>
아, 너무 귀엽다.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괜찮다.
어,
너무 마음에 든다. 잘 쓰라.
잘 쓸게.
어.
저희는 이제 다시 전철을 타고 우메다로 넘어갈 겁니다. 거기 빤쭈라는 캐릭터가 있대요. 언니가 보고 싶다고 해서. 거기 또 쇼핑몰 같이 이제 큰 백화점이나 이런 것도 많다고 하니까 거기를 한번 둘러보러 갈게요. 요르렁? <laughs>
뿅 아닙니까? <laughs> 뿅 아이가?
여기가 우메다입니다. 제가 솔직히 할 게 없어요. 뭐 캐릭터 하나 사러 가는 거고 지금 먹을 줄을 몰라가지고 먹질 않고 있어요. 우리 오늘 뭐 먹었지?
떡, 떡 뭐지?
아까 그 당고?
떡?
당고떡인가? 그거, 그거 나눠 먹고 그 호빵맨빵, 그 세균맨빵 그 하나를 반으로 나눠 먹고 아직까지 빈속입니다. <laughs> 어, 여기 되게 크고 넓다. 완전 진짜 쇼핑존이네, 쇼핑존.
아, 뭐가 너무 많은데?
이 키디랜드. 살짝 신남. <laughs> 어, 에스컬레이터 내려오니까 바로 보이는구만.
아, 귀여워.
아,
막 귀여워. 아니, 인형을. 아니, 그래도 인형을. 어, 잠시만, 나
이거밖에 없나 본데. 아니, 여기도 있네, 언니. 얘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닌 거야?
아니야.
키디랜드에 갔는데 언니가 마음에 드는 캐릭터가 없다고 해가지고 텐동 먹으러 왔습니다. 오, 텐동 맛있겠다. 서비스로 주셨어요. 음, 맛있어. 텐동 맛있게 먹고 커피 수혈 합니다. 음, 우메다에서 볼일도 끝났고 배도 채웠으니까 도톤보리로 출발. 지금 도톤보리에 도착을 했는데 비가 많이 와요. 아, 음, 타코야키.
우와, 무슨 맛일까?
직진이지. 와, 찍어? 이래. 귀엽다.
귀여워.
타고 나오니까 어, 이제 드디어 비가 그쳤다, 언니 맞지? 음,
여기서는 왜 찍는 거지? 이쪽에 나오는 건가? 찍어줄까?
그러게 여기서도 한컷 찍을까? 언니 여기 서봐.
나와?
어, 오케이. 여기서 아까 타코야키 먹었쥬? 엄청 맛있었어. 여기 맛집인가? 아까 우리가 갈 땐 사람 별로 없었는데. 내가 아까 도톤보리 진짜 와보고 싶었어. 사람들 그냥 오사카 하면 여기니까. 어, 저기 글리코상이다. 엄청 많다, 사람. 아,
와, 신기하다 싶다.
사진 대기 중.
나 올라가 싶다.
어. 근데 진짜 언니랑 같이 있으니까 얼굴 엄청 커 보여. 나 이름을 얼큰하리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언니가 얼굴이 작고 내가 살짝 좀 큰 것 같기도 하고.
너가 지금 앞에 가 있어서 그래, 앞에 가 있어.
지금 이게 하리가 맞나?
하리의 뜻이 뭔가?
하비리치. 제 취미가 좀 많아서 하비리치라고 하리로 지었는데 이거 무슨 뭐 오늘 찍다 보니까 이거 얼큰하리로 이거 바꿔야 될 것 같아.
와, 엄청 사람 진짜 아직도 계속 있는데 그냥?
와. 아니, 어제 진짜 츠텐카쿠 거기랑은 진짜 다르다. Hello. This one.
Okay.
Thank you.
Hi, thank you. Hi, どうぞ、こちらどうぞ。
오.
조금 달라. 뭔가 물맛이 더 나는 <laughs> 느낌?
어, 싱거운 딸기인데?
맞지?
이게 원래 이런 건가? 안 익어서 그런 건가? 야, 하나 더 먹어라. 그래, 우리 야끼소바하고 요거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 마지막 손님이다. 저희까지만 라스트로 받고 마지막입니다. 미즈노? 미즈노? 미즈노라는 야끼소바와 오코노미야끼 집을 왔습니다. 여기 맛집인가 봐요. 여기 미슐랭 맛집인가 봐요. 와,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はい、どうもそばです。
가격은 이천구백십오 엔 나왔습니다. 이천구백십오 엔 치고는 솔직히 양이 작았어. 근데 오코노미야키가 원래 이렇게 비싼가요? 되게 조금 했는데 만 오천 원이었어. 이제 도톤보리 쪽에서 나와서 오늘 하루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JR 미니패스 이걸로 사용해야 돼서 조금 더 걸어가가지고 JR 남바선을 타고 신이마미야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아휴, 아휴 춥다. 또 심지어 비까지 와가지고 조금 춥기도 하고 했지만 나름대로 잘 논 것 같아, 그지?
아, 근데 먹을 것도 진짜 너무 잘 먹었어.
어, 맞아.
우리가 가는 데가 다 맛집이었어. 들어가고 보니까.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맞아. 그러니까 어제는 제대로 먹는 걸 잘 못해가지고 좀 쫄쫄 굶고 했는데 오늘 그래도 뭐 이것저것 먹으면서 배부르게 집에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뾰로롱!